당신의 출근길을 책임집니다. 스타트헙!뉴스. 안녕하세요, 이종욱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요, 최근 늘어나고 있는 스타트업의 스타트업 인수 사례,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 함께 파헤쳐 봅니다. 세계 최대의 아이티 행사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국내 많은 기업들이 혁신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스타트업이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을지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서울창업허브의 프로이 모델링 교육 소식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토스를 서비스하는 비바 리퍼블리카가 타다를 운영하는 브이씨엔씨를 인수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금융 플랫폼 기업이 전혀 다른 분야의 모빌리티 스타트업을 인수해 많은 이들이 의아해했었죠. 동종업이 아닌 전혀 다른 분야의 기업을 인수하는 사례가 종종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근래 들어 스타트업이 스타트업을 인수하는 사례가 부쩍 늘고 있는 이유 살펴보겠습니다. 스타트업이 인수합병으로 이루고자 하는 것 크게 다섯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째, 사업 영역의 확장. 둘째, 인재 확보. 셋째, 기술 확보. 넷째, 경쟁자 견제. 다섯째, 시장 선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스타트업의 인수합병 전략은 예전에도 유니콘 스타트업에서는 쉽게 볼 수 있었던 현상인데요. 올해 들어 대규모 자금을 투자받은 스타트업이 증가하면서 이런 현상이 더 두드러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수를 통해 사업을 확대해온 대표적 유니콘, 어떤 기업이 있을까요? 네, 바로 야놀자가 있습니다. 야놀자는 빠르게 사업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 무렵부터 스타트업 인수는 물론 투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아이피오를 위한 몸집 불리기란 얘기도 나왔죠. 지난해에는 트리플, 나우버스킹, 스프링온워드, 람다 이오육, 프렌트립 등에 투자해 여가 종합 플랫폼 도약을 위한 청사진을 마련했는데요. 올해 시월에는 국내 일 세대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인터파크를 이천구백사십억 원에 인수, 해외여행 시장을 본격 공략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제 스타트업이 시대에 뒤처진 기존 상장 기업을 사버리는 일도 새로운 일이 아닌 것이 됐습니다. 투자 관계자들은 앞으로 스타트업 간 인수합병 사례는 더 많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한 만큼 가파른 상승세를 띠는 스타트업도 눈에 띄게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계 최대의 아이티 행사 씨이에스 이공이이의 개최를 앞두고 국내 업체들이 혁신상을 싹쓸이했습니다. 미국 소비자기술협회는 내년 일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 이공이이를 앞두고 지난 십 일 스물일곱 개 부문의 씨이에스 혁신상 수상 제품과 기술을 발표했는데요. 삼성전자 마흔세 개, 엘지전자 스물네 개 등 국내 대기업들도 엄청나게 많은 혁신상을 수상했고, 시선 추적 기술 전문기업 비주얼 캠프, 헬스케어 로봇 스타트업 도트힐 등 한국 스타트업 중 코트라의 지원을 받은 스타트업 무려 스물아홉 개사도 씨이에스 이공이이 혁신상을 수상하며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세계 최대 아이티 행사 씨이에스 이공이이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온 오프라인으로 개최되는데요. 지난해에는 감염병 영향으로 온라인으로 개최됐으나 올해는 오프라인에서 함께 열린다고 합니다. 현재 현장 참가 등록이 시작됐고 디지털 참여는 십이월 중 시작될 예정이니 아이티 스타트업들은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창업허브 소식입니다. 서울창업허브 제품화 지원센터에서는 프로이 모델링 교육을 진행합니다. 창업 기업들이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본인의 머릿속 아이디어를 꺼내어 실제 도면에 옮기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대부분 전문적인 도면 작성 방법을 몰라 연필로 대략적인 모양 스케치를 가지고 시제품 의뢰를 하거나 상담을 하다가 의사소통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직관적인 형상 모델링 기술을 배울 수 있는 프로이 모델링 교육을 십일월 이십구일, 삼십일 양일간 오프라인으로 실시합니다. 제품 개발과 제작에 관심 있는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요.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선착순 열 명이니 서둘러 신청하셔서 좋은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스타트헙!뉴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